사막에선 쌀이 안 자란다. 한국이 그 상식을 바꿨다. 사막에서는 쌀이 자라지 않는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한국은 그 상식을 바꿨습니다. 세네갈, 쌀을 국화로 삼을 만큼 쌀을 사랑하는 나라입니다. 하지만 기후는 사막, 비는 적고 땅은 척박했죠. 그래서 매년 쌀의 절반을 수입해야 했습니다. 그때 한국이 움직였습니다. 코이카와 농촌진흥청이 세네갈 기후에 맞는 새로운 벼 품종을 만들었습니다. 이름은 이스리디에스. 일 헥타르당 수확량이 일 점 오 톤에서 칠 톤으로 늘었습니다. 무려 다섯 배의 수확. 농가의 소득은 세 배. 쌀 품질도 더 좋아졌습니다. 이젠 세네갈 전역에서 한국 벼가 자라고 있습니다. 한국은 쌀을 보내지 않았습니다. 물고기 잡는 법을 가르쳤습니다. 그게 바로 진짜 원조의 시작입니다. 좋아요, 구독 누르고 다음 K 프로젝트도 확인하세요.